자, 우리 수성여고 어, 이 내신 대비 시작을 해보겠는데, 지난번에 이제 칠, 칠판으로 해가지고 쌤이 촬영을 했는데요. 어, 뭐 코로나도 있고, 그리고 뭐 교실에서 이렇게 어, 그 뭐 소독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 가지고 쌤이 좀 이번에는 좀 간편하게 이제 원래 하던 대로 웹캠으로 어, 원장실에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수능 특강은 좀 어렵지. 여러분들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수성여고에서 이 수, 수능 특강을 사용한 적이 없는데 선생님들이 약간 조금 너희들 분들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 아니면은 정신이 없거나, 어, 아마 여러분들이 워낙 잘하니까 아, 수능 특강으로 해도 안 되겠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이비에스에서 방송을 볼 수 있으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뭐 인터넷 강의 같은 것들을 좀 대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 지금 진도 나가는 건 지금 세 과 정도로 지금 보고 있는데, 어, 선생님이 지금 게이트웨이는 지금 뺐습니다. 자, 게이트웨이는 여러분들 학교에서 뺄 수도 있고 뭐 들어갈 수도 있고, 이래서 만약에 확인되면 선생님이 진행을 하고요. 막 그 지금은 어, 게이트웨이 제외시키고 본문 내용만 해가지고 강의를 찍을게. 그리고 어, 문법 같은 경우는 내가 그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는 책에 충분히 어, 구체적으로 설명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내용 중심으로 해가지고 간략간략하게 찍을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들 너무 안 지겹게 어, 빨리빨리 할 테니까 아마 좀 말이 빨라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다면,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것을 질문을 꼭 나한테 하셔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은 시작 한번 해 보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자, 이렇게 조그맣게 한 요 정도까지는 괜찮지. 그래도 뭐 화면에 내가 뭐 칠판으로 수업을 할 때 내 얼굴이 확 뜨는데 내 얼굴이 꼴 보기 싫다 이런 지우개로 올리지 마세요. 여기에 이게 삭삭삭삭 움직일 거야 이렇게. 어. 자, 그럼 해봅시다. 음, 지금 쌤이 여기다 노란색 쳐놨지, 그지? 자, 이 노란색으로 뭐 요, 여기만 쳐놨다. 뭐 다른 데는 안 쳐놨어요. 아, 여기 위에 보시면 이 삼 학년들한테도 늘 그럽니다. 이 지금 요 밑줄 친 부분을 찾는 이 의미를 찾는 문제는 그래 주제 문제야. 뭐 이게 뭐 해석이 되고 안 되고 그 개념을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 주제 문제를 다른 방향으로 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굉장히 문제가 쉬워지는데, 한번 볼게요. 말 그대로 카드를 너무 가까이도 그들의 조끼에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카드라는 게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는 있겠지만 자기 카드를 자기 가까이에 두면 남이 보여 안 보여? 그렇지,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내용 볼게. 이쪽으로 내려오면 그러나 난 여기서부터 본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를 들면 이게 포인트니까요. 자, 그러나 사실은요, 내가 찾았다 이 말이지. 뭐를? 이와 같은 접근법을 찾았어. 여기에서 문법 하나 들어가지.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내가 이 접근법인데 선생님 이 접근법이 뭐죠? 알 필요 없다니까 문제 빨리 풀 때는요. 그럼 이 접근법이 뭐? 반, 뭐? 생산적.
되잖아. 그러니까 생산적이지 않더라는 얘기지. 생산과 반대니까요. 반생산적이라는 것을 찾았다. 단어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자, 그 다음에 이 반생산적인 접근법이 뭐냐? 바로 인마들이 하는 행동이 바로 비생산적인 접근법이야. 그들이 그들의 카드를 너무 가까이 두고 있어. 그들의 조끼에다가 패를 안 보여준다 이 말이지. 이 사람들은 rarely, 거의 아니다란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아니다? Play the winning hand. 진짜 미안, 미안하다. winning hand야. winning hand. 내가 카드라고 자꾸 불러가지고. 자, 이 이기는 손을 작동시키는 사람들이 아니야. 그 말은 무슨 말이고 이기는 쪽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자기 거 패 안 보여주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지 않니? 그럼 됐어. 지금 자기 패를 보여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니까 자기의 생각을 공유를 하지 않겠다라고 본다면 정답은 이 번 되는 거 빠르게 눈치챌 수 있더란 얘기예요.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나는 이래도 안 돼요, 선생님. 제가 어떻게 그렇게 빨리 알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일 등급도 아닌데. 자, 그렇다면 밑에 거 잘 한번 보세요. 요거 구조도 좀 중요한데 쌤이 별표를 뿅뿅뿅뿅 한 네 개, 다섯 개 쳤습니다. 요거 it that 강조 구문이야. It is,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쭉 내려옵니다. That. 자, 이거 선생님 which라고 바꿀 수 있나요? 안 돼요. 앞에 컴마 있는데 계속적 용법 아닌가요? 아니에요. 뒷문장 보면 여기가 주어고요. 동사 목적어로서 삼형식으로 문장이 완전하다, 얘들아. 삼형식으로 문장이 완전하다면 이 문장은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이겠지. 그래서 접속사 that이 와야 되고요. 자, emerge 다음에 목적 없는데요. 이러면 깃방맹이 하나 빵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치? 왜? emerge는 자동사입니다. 발생하다라는 뜻이다. 자, 그래서 일형식으로 보통 사용이 되어지고 뒤에 목적어는 쓰지 않는다. 그래서 진짜 잠재성이 발생을 하기 시작을 갑자기 이제 어, 발생하기 시작을 하는 것은 언제다? 바로 이때다 이거예요. 그래서 when절이 지금 강조가 되고 있다. 이게 강조 대상이다. 이렇게 가시고요. 그때가 언제냐? 우리가 공유를 할 때야. 우리가 찾은 것을 누구와? 사람들과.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여기 with 헷갈리면 안 된다. 자, 다른 영역의 전문 지식 또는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하고 우리가 찾은 결과물을 공유를 할 때 또는 seek 동사 일, 동사 이, 접, 이 수, 병렬은 잡아야 되겠지? 자, 피드백을 찾을 때 무엇에 대한? 우리의 생각에 대한. 누구로부터 찾아? 누군가로부터 찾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데? 다른 분야에 있는 사람이야.
그치? 자기 생각을 공유한다라는 면은 똑같죠. 그리고 마지막 동사 삼. 그리고는 한번 시도해 보는 거지. 무엇을요? 우리의 생각을. 자, 누구와? 어, 잠재적 사용자들과 함께 우리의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시도를 해보는 해볼 때 비로소 진정한 잠재적인 어, 잠재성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됐죠? 그래서 이 사람의 글의 주제는 뭐고? 공유해라는 거야. 자기 우리가 발견한 거를 공유하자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로 가서 조금 보시면, 자, 문법 나오제. Be told, be told. 아마 여러분들의 설명서에 잘 나와 있을 겁니다. 이거는 듣다야, 듣다. 듣다. 우리는 종종 듣는다 이거고요. That 뒷문장 완전. 그래서 접속사 되겠고요. 주어 동사 위치가 이렇게 바뀌어져 있다. 그지? 자, 요 말 웃기제. 자, 경쟁 없이는 혁신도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건 글의 주제와 반대죠. 협력을 해야 경, 이 혁신이 있다 이런 얘기야. 이 사람은 반대로. 자, 그 다음에 앞에 컴마 있고 계속적 용법. 그렇다면 얘는 앞문장 전체를 받는 것이다. And it. 그지? 그래서 이런 말은 이상하다. Given that 뭐뭐라는 점에서라는 뜻을 갖고 있는, 여러분들 이거 뭡니까? 접속사예요. 뒷문장 완전입니다. 자, 그 다음 most 나왔지? 뒤에 복수 나왔지? 그러면 복수 취급. 알았지? 이렇게 딱딱딱 표시해 주면 되겠고요. 과학기술에서의 위대한 어, 혁신들 중 대부분은 have resulted. 뭔데요? 현재 완료. 과거의 특정 시점부터 지금까지 발생을 해왔다. result from 뭐뭐로부터 발생하다. 뭐뭐로부터 발생하다. 자, 자동사입니다. 수동태 안 돼요. 자, 뭐로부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 글의 주제잖아. 연구의 공유로부터 나왔다 이겁니다. 글의 주제가 빵 나오지. 뒤에 건 안 해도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occur 이제 자동사입니다. 자동사. 자, 이 어떠한 위대한 혁신도 혼자서는 또는 고립돼서는 발생을 하지 않는다. 이것도 글의 주제를 한 번 더 때려주는 거고. 그 다음 be asked to 부정사로 가게 되면 얘는 뭐뭐 하라고 요청받다. 뭐뭐 하라고 요청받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좀 내려오셔가지고요. 자, terrify가 지금 researchers 꾸며주는 감정 분사라는 것도 잡아두시면 좋겠습니다. ing 하지 마세요. 자, that은 여기서 접속사로 무엇을 두려워하다. 원래는 terrify about 이런 게 붙어야 되겠지만 이 접속사 that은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생략된 거야. 얘가 생략.
그들의 생각이, 여기에서 get out은 노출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지. 혹시라도 노출이 될까봐 전전긍긍 걱정을 하는 다른 연구자들로부터 비공개 합의지. 비공개 합의가 뭐냐면 공개하지 말라는 거지. 공개하지 말라는 어떤 합의서 또는 계약서 따위를 서명을 하라고 내가 요청을 받아봤다. 근데 이래 해봤자 필요가 없다. 공유해야지 진짜 혁신이 일어난다. 이 개념입니다. 됐지? 자, 요렇게 하니까 대략 구 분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이 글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아무리 선생님이 빠르게 진행을 한다 하더라도 칠, 팔 분은 걸릴 거야. 한 문제를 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십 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란다. 오케이? 우선 시간이 돼서 선생님 요걸로 우선 편집 좀 끊을게요.